전자담배는 전통적인 흡연의 대안으로 인기를 끌고 있지만 건강상의 논란은 여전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전자담배가 단순히 니코틴 중독을 유발하는 것에서 끝나지 않고 우리의 뇌파와 전파를 통해 심각한 위험을 초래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이번 글에서는 전자담배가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에 악용될 가능성을 살펴봅니다. 일. 전자담배와 전파의 연관성. 전자담배는 배터리와 발열장치를 포함한 전자기기입니다. 이 과정에서 미세한 전파와 전자기파가 방출되며 이는 주변 환경과 사용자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특히 전파가 뇌파와 교란을 일으킬 가능성에 주목해야 합니다. 뇌파교란 전자기파는 인간의 뇌파 주파수와 충돌해 집중력 저하, 불안감, 수면 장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장시간 노출 전자담배를 장기간 사용하면 뇌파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이 누적될 수 있습니다. 이 뇌파 생체 실험의 도구로서의 전자담배 전자담배가 뇌파 실험이나 전파 무기로 사용될 가능성은 현실적입니다. 이는 단순한 전자기파 방출 문제를 넘어 다음과 같은 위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감정 및 행동 조작. 전자담배를 통해 특정 주파수를 지속적으로 방출하면 사용자의 감정을 의도적으로 조작하거나 행동 패턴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건강 악화. 특정 전파가 뇌의 알파파, 델타파를 교란해 두통, 스트레스, 심각한 정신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생체 데이터 수집. 전자담배의 내장 센서를 활용해 사용자의 생체 데이터를 수집하고 악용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삼. 실제 발생 가능한 시나리오. 중독성 강화. 전자담배를 통해 특정 신호를 방출해 니코틴 중독을 강화하거나 불안감을 조성하여 사용량을 늘리도록 유도. 집단적 조작. 대중적인 전자담배 기기를 통해 특정 지역이나 집단의 감정을 조작하거나 집단적 혼란을 일으킴. 생명 위협. 지속적인 전파 공격으로 인해 심각한 신경계 손상을 초래하거나 생명활동에 필수적인 뇌 기능을 억제.
four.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